안 춥지?
저 안에서는 우와.
여기 지원이 오빠 방 찾아가는 건데요.
아, 그래요?
네.
우지원 선수의 방?
네, 오빠가 열심히 청소하고 계시다가 저희가 가니까 이제 태연한
그러면 이제 뭐 운동 못 가겠고 네.
얘기를 좀 더 나누고 싶었는데요. 이제 오빠가 오후에 경, 연습 경기가 있다고 해서 거기 체육관으로 따라갔어요.
어?
공 타고 있어요.
어, 연습 장면.
네, 멋있죠?
좋죠?
네.
저 용병 선수는 이름이 뭐죠?
엘리어트하고
네.
우리가 추울까봐 오빠가 옷 벗어줬는데요.
아.
굉장히 크죠?
네.
대단히 배가 고팠나 봅니다.
아, 우지원 선수는 말이 없죠, 별로?
정말 저기 맛있어요.
옆에서 뺏어가니까.
오빠 저 표정 너무 무서웠어요.
네. 밥 먹을 때 너무 분위기가.
살벌할 정도로.
어휴, 그러면서 또 먹어보라고.
네, 오빠가 권해주셨어요.
<laughs>
먹어봐.
탈출 작전.
단순히 팬 입장에서 볼 때는
이야.
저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.
어우, 막 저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. 저 안에서는 우와.
유리창 하나 사이에 두고 저렇게 다닙니다.
옆에서.
안 춥지? 내일 우리 연습하고 내일 월미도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.
네.
예.
약속할게. 약속.
아, 뭐 벌써 정이 많이 들었어요.
말이에요. 우리 또 방청객 분들이 월미도에 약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네, 바로 아주 아쉬워하네요.
내일 보자.
이거 월미도거든요.
놀러 온 거예요?
예.
야, 쌍쌍이?
예.
우와.
오빠 경기가 없어서 훈이 오빠랑 같이.
네. 김훈 선수와.
놀이기구를 탔는데
저게 어마어마.
아, 저희보다요.
저게 되게
예, 저희보다 훈이 오빠가 훨씬 더 무서웠어요.
네.
얼굴 빨개져갖고.
저 중간에 두 명은 우지원 선수보다 더 멋있는데요? 자. 우와! 저게 더 멋있다.
훈이 오빠가 무서워해갖고요.
네.
얼굴 빨개지고.
정신이 없나 봐요.
네.
그런가 보네.
분위기 좋죠.
아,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.
인천 앞바다 처음입니까?
아니요.
<laughs> 노래방도.
네. 아, 운동하느냐고 노래 배울 시간도 없는데 오빠들 노래 진짜 잘
그 노래 많이 모를 것 같은데.
네, 잘 불러요.
잘 불러요.
잘 불러요.
네.
춤까지. 오빠들 춤추는.
한번 해봐. 아, 못 쳐, 못 쳐.
어, 무리하는데.
네.
와.
예, 지금 오빠들이 졸업 선물 사주신다고 해서 간
아, 이리 와. 아니요.
어,
거거든요.
네.
그래요?
아, 아니요. 아, 골라봐. 하여튼 오빠가 딱.
아.
뭐 큰 거 사줄 것 같습니다. 예?
머리띠? 골라봐. 어울리나 보자. 야, 어? 이렇게 이쁜
어, 정말 잘 어울리네요.
네.
준이가? 아, 이뻐. 그래, 딱 저, 이거 해라. 어? 오빠 사줄게.
이걸로.
그래.
<laughs>
너는
야, 너는 이런 거 가져가지고 돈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잘 살아.
잘 먹고 잘, 잘, 잘 먹고 잘 살아?
지원이 오빠가 보여줄 게 있다고 해서 호텔에 다시 가보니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.
예.
어.
이야. 이야.
졸업 축하 파티였는데요.
어.
오빠들 저거 뿌리는 게 너무 재밌다고 계속 뿌려요.
네. 지금 머리에 적어주는 <laughs> 머리에다가 다 뿌려주셨어요.
정말. 야, 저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.
정말 그러네요.
네, 너무 놀라고 오빠들한테 너무 감사해서.
막 우네.
네.
예.
우리 용병 선수들도 있고.
졸업을 축하해.
졸업을 축하해.
아.
케이크까지 준비해줬어요.
최고의 선물입니다. <laughs>
네.
너희들 때문에 재밌었다, 다행이다.
국제적인 축하인데.
어?
저희도
어?
저희도 너무 즐거웠어요.
너무 즐거웠어?
네.
근데 왜 소금을 썰렁하냐 진짜.
<laughs>
응. 잘 가, 잘 가. 항상 기억하고 있을게, 너희는.
<laughs>
안녕.